킹제임스 성경 갈라디아서 1장. 사람들로부터도 아니고 사람에 의해서도 아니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하나님 아버지에 의하여 사도된 바울과 나와 함께하는 모든 형제들은 갈라디아의 교회들에게 편지하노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안이 너희에게 있기를 기원하노라. 그분께서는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자신을 주셨으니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에 따라 우리를 이 악한 현 세상에서 구해내려 하심이라. 그분께 영원 무궁토록 영광이 있기를 바라노라. 아멘. 너희가 그리스도의 은혜 안으로 너희를 부르신 분으로부터 이처럼 빨리 떠나 다른 복음으로 옮겨가게 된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그것은 또 다른 복음이 아니요 다만 너희를 교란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하려는 어떤 이들이 있는 것이라. 그러나 우리나 하늘에서 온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선포해 온 것 외에 어떤 다른 복음을 너희에게 선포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했던 것 같이 이처럼 내가 지금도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 너희가 받아들여 온 것 외에 어떤 다른 복음을 너희에게 선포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냐? 아니면 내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냐? 이는 내가 아직도 사람들을 기쁘게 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 불려서는 안 되기 때문이라. 그러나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확언하노니 나에게서 선포된 복음은 사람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그것을 사람으로부터 받지도 아니하였고 내가 그것을 사람으로부터 배우지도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오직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하여 받은 것이라. 이는 유대교 안에 있었을 때의 과거의 나의 생활 방식에 관하여 너희가 들어왔기 때문이니 곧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였고 그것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나의 조상들의 전통들에 관하여 더욱 지극히 열성적이어서 내 동족 중 나의 많은 동류들보다 유대교에서 앞섰던 것이라. 그러나 나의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나를 구별하셨고 그분의 은혜로 인하여 나를 부르셨던 하나님께서 내가 그분을 이방 민족들 가운데 선포하도록 하시고자 그분의 아들을 내 안에 계시하는 것을 기뻐하셨을 때 내가 살과 피와 더불어 즉시 논의하지 아니하였노라.
또 나보다 앞서 사도들이 되었던 자들을 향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다만 내가 아라비아로 들어갔다가 다마스쿠스로 다시 되돌아왔노라. 그 후 3년이 지나 베드로를 보려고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갔고 그와 함께 15일을 지냈노라. 그러나 내가 주의 형제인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은 보지 아니하였노라. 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쓰는 것이니 나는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후에 내가 시리아와 실리시아 구역들로 들어갔느니라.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던 유대의 교회들에게 얼굴로는 알려지지 아니하였지만 지나간 때들에 우리를 핍박하였던 자가 한때 자신이 파괴하던 그 믿음을 이제 선포한다는 말을 그들이 들었을 뿐이더라. 그리하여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 그들이 영광을 돌렸느니라. 갈라디아서 2장. 그 뒤 14년 후 나는 바나바와 함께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으며 디도도 나와 함께 데리고 갔노라. 그리하여 내가 계시에 의하여 올라갔고 내가 이방인들 가운데 선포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주었노라. 그러나 명망 있던 이들에게는 개인적으로 하였으니 내가 달려가야 할 일이나 내가 달려갔던 일이 어떤 방식으로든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던 헬라인 디도도 할례를 받도록 강요받지 아니하였노라. 그리고 그것은 몰래 들여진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유한 우리의 자유를 엿보려고 몰래 들어왔으니 그들이 우리를 속박 가운데로 끌어들이고자 함이라. 우리가 그들에게 굴복하여 틈을 준 적이 없나니 없도다. 한 시간도 없도다. 이는 복음의 진리가 너희와 함께 지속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무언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든지 내게는 아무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라도 외모로 받아들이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는 무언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들이 회의에서 내게 보탬이 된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이라. 그러나 도리어 할례자들에 대한 복음이 베드로에게 맡겨진 것 같이 무할례자들에 대한 복음이 내게 맡겨진 것을 그들이 보았을 때, 이는 할례자들을 위한 사도직으로 베드로 안에서 효과적으로 역사하신 그분께서 내 안에서도 막강하시어 이방인들을 향하게 하셨기 때문이라.
또한 기둥들같이 여겨지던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이 나에게 주어진 은혜를 알아차렸을 때 그들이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오른손을 내밀었으니 우리는 이방 민족들에게로 가고 그들은 할례자들에게로 가고자 함이더라. 다만 그들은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기억할 것을 바랐으니 그 일은 나 또한 열심히 행하던 바였노라. 그러나 베드로가 안티오크까지 왔을 때 그가 비난을 받아야 했으므로 내가 그 면전에 대고 그에게 대항하였노라. 이는 그가 야고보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오기 전에 이방인들과 함께 먹었으면서도 그들이 오자 할례자들에 속한 자들을 두려워하여 그가 물러나 스스로 분리하였기 때문이라. 그러자 나머지 유대인들도 이처럼 그와 함께 가식을 행하였고 심지어 바나바도 그들의 가식에 휩쓸렸느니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복음의 진리에 따라 올바르게 살아가지 아니하는 것을 보았을 때 그들 모두 앞에서 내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하였노라. 네가 유대인일지라도 이방인들의 방식을 따라 살고 유대인들처럼 살지 아니하는데 어찌 네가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처럼 살라고 강요하느냐? 우리는 원래 유대인들이요 이방인들에 속한 죄인들이 아니나 사람이 율법의 행위들로 정당함을 입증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정당함을 입증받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나니 우리가 율법의 행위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정당함을 입증받으려 함이라. 이는 율법의 행위들로는 어떤 육체도 정당함을 입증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런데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에 의하여 정당함을 입증받기를 구하다가 우리 자신들 역시 죄인들로 발견된다면 이로 인하여 그리스도께서 죄의 사역자가 되시느냐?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라노라. 이는 만일 내가 헐었던 것들을 다시 세우면 내가 스스로를 불법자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이라. 이는 내가 율법을 통하여 율법에 죽어 있기 때문이니 내가 하나님께는 살고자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아니하노라. 이는 만일 의가 율법에 의하여 오는 것이라면 그때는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신 것이기 때문이라.
갈라디아서 3장 5. 어리석은 갈라디아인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가운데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음이 너희 눈앞에 분명히 제시되어 왔는데 누가 너희를 꾀어내어 너희가 진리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이것만을 알아보고자 하노라. 너희가 율법의 행위들로 성령을 받았더냐? 아니면 믿음의 들음으로 받았더냐? 너희가 그렇게 어리석으냐? 성령 안에서 시작하였다가 너희가 이제는 육체로 완전해지느냐? 너희가 그토록 많은 일들을 헛되이 겪었느냐? 만일 그것이 여전히 헛되다면 그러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성령을 전해주고 너희 가운데서 기적들을 행하는 자, 그는 그것을 율법의 행위들로 하느냐? 아니면 믿음의 들음으로 하느냐? 이는 곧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으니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하고 기록된 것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믿음에 속한 자들, 바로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임을 알라. 그런즉 성경 기록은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하여 이방 민족들의 정당함을 입증하실 것을 미리 보시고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선포하며 말씀하시기를 네 안에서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렇다면 믿음에 속한 이들은 신실한 아브라함과 함께 이처럼 복을 받느니라. 이는 율법의 행위들에 속한 자들은 모두 저주 아래 있기 때문이니 기록되기를 율법책 안에 기록되어 행하도록 한 모든 것들을 지속하지 아니하는 모든 이는 저마다 저주를 받느니라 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나 하나님의 목전에서는 율법으로 정당함을 입증받는 사람이 아무도 없음이 분명하도다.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기 때문이라. 그런즉 율법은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요 다만 그것들을 행하는 사람은 그것들 안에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시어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느니라. 이는 기록되기를 나무에 달리는 모든 이는 저마다 저주를 받느니라 하기 때문이라. 이는 아브라함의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방인들 위에 임하게 하려 함이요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통하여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들의 방식을 따라 말하노라. 그것이 사람의 언약에 불과하더라도 일단 그것이 확정되면 아무도 취소하거나 거기에 첨가하지 못하느니라.
이제 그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의 씨에게 하신 것이라. 그분께서 많은 이들에 대하여 그리고 씨들에게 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한 명에 대하여 그리고 너의 씨에게 라 말씀하시니 이 씨는 그리스도시라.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일찍이 확증되었던 그 언약을 430년 후에 제정된 율법이 취소시켜서 그것이 그 약속을 아무런 효력 없게 할 수 없느니라. 이는 만일 그 상속이 율법에 의한 것이라면 그것은 더 이상 약속에 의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것을 약속으로 주셨느니라. 그렇다면 율법은 어찌하여 소용이 있느냐? 율법은 약속받은 사람들에게 그 씨가 오실 때까지 불법들 때문에 더해졌던 것이며 한 중재자의 손안에서 천사들에 의하여 그것이 제정되었던 것이라. 이때 중재자는 한쪽만의 중재자가 아니나 하나님께서는 하나이시라. 그렇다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대립하느냐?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라노라. 이는 만일 생명을 부여할 수 있는 법이 주어졌더라면 진실로 의는 율법으로 인한 것이어야 했기 때문이라. 그러나 성경 기록은 모두를 죄 아래 가두어 두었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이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붙들려 있었으며 후에 계시될 믿음에 이를 때까지 갇혀 있었느니라. 이런 이유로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 데려가는 우리의 지도 교사였으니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정당함을 입증받게 하려 함이라. 다만 믿음이 온 후에 우리는 더 이상 지도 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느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모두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이라. 이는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은 너희는 다 그리스도를 옷 입은 것이기 때문이라. 거기에는 유대인도 없고 헬라인도 없으며 속박된 자도 없고 자유로운 자도 없으니 남성도 없고 여성도 없느니라. 이는 너희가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이라. 그리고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그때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씨이며 약속에 따른 상속자들이라. 갈라디아서 4장. 이제 내가 말하노라. 상속자인 그가 아이에 불과할 때는 비록 그가 모든 것의 소유주일지라도 종과 아무것도 다르지 않으니라. 다만 아버지가 지정한 때까지 가정교사들과 보호자들 아래에 있느니라.
바로 이처럼 우리가 아이들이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초등 원리들 아래에서 속박되어 있었느니라. 그러나 그때의 충만함이 이르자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파송하셨으니 여자에게서 조성되셨고 율법 아래에서 조성되셨도다. 이는 율법 아래에 있던 자들을 구속하려 하심이요 우리로 하여금 아들들로서 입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너희가 아들들이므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의 영을 너희의 마음속으로 보내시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하셨느니라. 이런 이유로 너는 더 이상 종이 아니요 오히려 아들이라. 그리고 만일 아들이면 그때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상속자니라. 하지만 너희가 하나님을 몰랐던 그때에는 너희가 본질상 전혀 신들이 아닌 것들을 섬겼느니라. 그러나 이제 너희가 하나님을 안 후에, 더 정확히 말하자면 너희가 하나님께 알려진 후에 어찌 너희가 약하고 비천한 초등 원리들로 돌아가서 거기에 속박되기를 다시 열망하느냐? 너희가 날들과 달들과 때들과 해들을 준수하는도다. 내가 너희에 대하여 우려하는 것은 내가 너희에게 수고를 들여온 것이 헛될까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나와 같이 되라. 이는 나도 너희와 같이 되었기 때문이라. 너희는 조금도 나에게 해를 끼친 적이 없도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병약함을 통하여 어떻게 너희에게 복음을 선포하였는지 너희가 아느니라. 그리고 내 육체에 있던 나의 시험을 너희는 멸시하지도 거절하지도 아니하였으며 도리어 나를 하나님의 천사처럼, 곧 그리스도 예수처럼 받아주었도다. 그렇다면 너희가 말한 그 복이 어디 있느냐? 이는 내가 너희에게 확증함이니 만일 그것이 가능하였더라면 너희는 너희 자신의 눈이라도 뽑아내어 나에게 그것들을 주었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전함으로 인하여 내가 너희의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열심히 애정을 쏟으나 바람직하지 아니하도다. 진정 그들은 너희로 하여금 그들에게 애정을 쏟게 하려고 너희를 진리로부터 차단하려 하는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은 것에 열심히 애정을 쏟게 되는 것은 좋은 일이라. 나의 어린 자녀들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형성되시기까지 내가 너희로 인하여 또다시 산고를 치르노라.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으면서 내 어조를 바꾸기를 간절히 바라느니라. 이는 내가 너희에 대하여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 율법 아래 있기를 열망하는 너희들아, 내게 말해보라.
너희는 율법을 듣지 아니하느냐? 이는 기록되기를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노예로 속박된 여인에게서 낳고 다른 하나는 자유로운 여인에게서 낳도다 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여자 노예에게서 난 자는 육신을 따라 태어났으나 자유로운 여인에게서 난 자는 약속에 의하여 태어났느니라. 이것들은 풍유니라. 이는 이들이 두 언약들이기 때문이라. 시나이 산에서 나온 이는 속박을 불러일으키는 자니 곧 아갈이라. 이는 이 아갈이 아라비아에 있는 시나이 산이요 지금 있는 예루살렘에 대응하니 그녀의 자녀들과 함께 속박되어 있기 때문이라. 그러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로우니 그것은 우리 모두의 어머니라. 이는 기록되기를 너 출산하지 못하는 불임인 자여 기뻐하라. 너 산고를 치르지 못하는 자여 환호하고 소리를 지르라. 이는 고독한 이가 한 남편을 둔 그녀보다 훨씬 더 많은 자녀들을 두기 때문이라 하기 때문이라. 형제들아, 이제 우리는 이삭이 그랬던 것처럼 약속의 자녀들이라. 그러나 그때 육신을 따라 태어난 자가 성령을 따라 태어난 자를 박해했던 것 같이 지금도 그러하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기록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느냐? 그 여자 노예와 그녀의 아들을 쫓아내라. 이는 그 여자 노예의 아들은 그 자유로운 여인의 아들과 함께 상속자가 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 하시니라. 형제들아, 그렇기에 우리는 그 여자 노예의 자녀들이 아니요 오히려 그 자유로운 자의 자녀들이라. 갈라디아서 5장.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그 자유 안에서 굳건히 서고 다시는 속박의 멍에에 얽매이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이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너희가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시리라. 이는 내가 할례를 받은 각인에게 다시 증언하기 때문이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해야 하는 의무를 가진 자로다. 너희 중 율법으로 정당함을 입증받은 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전혀 효력이 없게 되나니 너희는 은혜로부터 떨어지느니라. 이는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 믿음으로 의의 소망을 기다리기 때문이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할례든 무할례든 어떤 것도 효력이 없으며 오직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잘 달렸는데 누가 너희를 가로막아 너희가 진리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였느냐? 이런 권유는 너희를 부르시는 그분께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부풀게 하느니라.
내가 주를 통하여 너희에 대해 확신하노니 곧 너희가 조금도 다른 생각을 갖게 되지 아니하리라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를 교란시키는 자는 그가 누가 되었든지 간에 자신의 심판을 감당해야 하리라. 그리고 형제들아, 만일 나, 곧 내가 여전히 할례를 선포한다면 어찌하여 내가 아직도 박해를 받겠느냐? 그렇게 했다면 십자가로 인하여 실족하게 하는 일이 그쳤으리라. 나는 너희를 교란시키는 자들이 심지어 끊어져 버리기를 바라노라. 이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에 이르도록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이라. 다만 자유를 육신을 위한 계기로 사용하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섬기라. 이는 율법 전체가 한 말씀 안에서 성취되기 때문이니 바로 이것 안에서라. 너는 너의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할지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서로 물어뜯고 삼킨다면 너희가 서로에게 파멸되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성령 안에서 살아가라. 그리하면 너희가 육신의 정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는 육신이 성령을 대적하여 정욕을 품으며 성령은 육신을 대적하기 때문이라. 그런즉 이들이 서로 반대하여 너희로 하여금 너희가 하려는 것들을 행할 수 없게 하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 너희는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니라. 이제 육신의 행위들이 명백하게 드러나니 이것들이라. 곧 간음과 음행과 불결함과 음탕함과 우상 숭배와 마술과 증오와 적대와 경쟁들과 격노와 분쟁과 폭동들과 이단들과 시기들과 살인들과 술 취함과 유흥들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과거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 같이 내가 미리 너희에게 알려주노니 그러한 것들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지 못하리라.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온화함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라. 이와 같은 것들을 대적하는 법이 전혀 없느니라. 그런즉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그 육신과 함께 욕정들과 욕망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있다면 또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가자. 우리가 서로 격분하게 하고 서로 시기하면서 헛된 영광을 열망하지 말자.
갈라디아서 6장. 형제들아, 만일 어떤 사람이 잘못에 빠진다면 영적인 너희는 그러한 자를 온유의 영 안에서 회복시키라. 또한 너 자신을 숙고하여 너도 시험에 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서로의 짐들을 지라. 그리고 그렇게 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라. 이는 만일 어떤 사람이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데도 스스로를 무언가 되는 줄로 생각한다면 그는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기 때문이라. 다만 모든 사람은 저마다 자기 자신의 일을 입증하게 하라. 그러면 그는 다른 이 안에서가 아니라 자기 안에서만 기쁨을 갖게 되리라. 이는 모든 사람이 저마다 자기 자신의 짐을 져야 하기 때문이라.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들을 나눌지니라. 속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농락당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는 사람이 무엇을 뿌리든지 그가 그것 또한 거둘 것이기 때문이라. 이는 자신의 육신에 뿌리는 자는 육신으로부터 썩는 것을 거두기 때문이라. 그러나 성령께 뿌리는 자는 성령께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거두리라. 그런즉 우리가 잘 행하는 가운데 지치지 말자. 만일 우리가 기진하지 아니하면 적합한 시기에 우리가 거둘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사람들에게, 특히 믿음의 집안에 속한 자들에게 우리가 선을 행하자. 내가 너희에게 나의 손으로 직접 쓴 편지가 얼마나 긴지 너희가 아는도다. 육신 안에서 그럴듯하게 보이고자 열망하는 자들은 다 너희에게 할례를 받도록 강권하니, 오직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박해를 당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는 할례받은 자들 스스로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오히려 너희로 하여금 할례받게 하기를 열망하기 때문이니, 그들은 너희의 육신을 자랑하려는 것이라. 그러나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무언가 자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라노라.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게 십자가에 못 박히며 나도 세상에게 그러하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든 무할례든 어떤 것도 효력이 없으며 오직 새로운 창조물만 효력이 있기 때문이라. 그리고 이 법칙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마다 평안과 자비가 그들 위와 하나님의 이스라엘 위에 있기를 기원하노라. 이제부터 아무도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이는 내가 주 예수의 표들을 내 몸에 지니고 있기 때문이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의 영과 함께 있기를 기원하노라. 아멘.